차들이 점차 증가해서 낮 12시 무렵에는 고속도로가 가장 혼잡하겠습니다.
교통정보를 교통방송으로부터 얻으면서 운전하는 분들은 지금 거의 안 계시죠. 쇠퇴한 기능을 고집하고 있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뉴스공장이라는 특정 프로그램이 곧 TBS는 아니잖아요. TBS가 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산하는 많은 공적인 콘텐츠들이 있고.
그럼 청취율만 높으면 불공정해도 되느냐? 청취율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막장 드라마도 시청률 1위를 합니다.
뉴스공장은 킬러 콘텐츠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지도 상승뿐만 아니라 매체 영향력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죠.
TBS 서울교통방송은 1990년 서울시 산하사업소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없던 시절, 청취자들은 TBS에서 제공하는 서울의 교통정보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함께 가는 저녁길, 명절에 방송하는 고향 가는 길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청취율 1위에 오르는 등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중 서울 양양선 양양 쪽으로는 반일부터 서종까지 22km나 꽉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이어 스마트폰까지 보급되면서 TBS의 교통방송 지위는 흔들립니다. TBS는 시사 프로그램을 배치해 변신을 꾀합니다. 2016년 9월부터 시작된 김어준의 뉴스공장은 높은 청취율에도 불구하고 일부 청취자들에 의해 편파성 논란에 휩싸입니다.
세금으로 운영이 사실상 되고 있지 않습니까? 세금을 내는 국민 중에는 그 김어준 그 어떤 TBS 특히나 그 뉴스 공장의 그런 논조에 동의하시는 분도 물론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또 반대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럼 청취율만 높으면 불공정해도 되느냐? 청취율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막장 드라마도 시청률 1위를 합니다.
아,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KBS 김종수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아이고, 예, 날씨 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이제 뉴스공장은 킬러 콘텐츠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인지도 상승뿐만 아니라 매체 영향력까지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죠. 이 킬러 콘텐츠의 특징 중에 하나는 뉴스공장의 이것은 이들이 추구하는 저널리즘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저널리즘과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것이거든요. 이것을 시민 저널리즘이라고 불러도 되고요.
셋, 둘, 하나, 당겨주세요.
편파 논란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2020년 2월 17일 TBS는 서울시 산하 조직에서 별도 미디어 재단으로 분리됩니다. 미디어 재단 TBS의 연간예산은 2021년 기준으로 515억 원. 이 가운데 서울시 출연금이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박원순 시장의 극단적인 선택으로 치러진 2021년 4월 재보궐선거에서 오세훈 전 시장이 당선됐습니다. 오 시장은 당선 직후부터 TBS에 대해 날을 세웠습니다.
서울시장인 저에 대해서도 최근에 사실관계와 맞지 않는 보도를 해서 정정보도 청구가 인용된 사례가 있을 정도로 정치 편향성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서울시로서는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우선 미디어 재단 TBS에 대한 출연금 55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오 시장은 한 걸음 더 나아가 TBS의 정체성을 바꿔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교통정보를 교통방송으로부터 얻으면서 운전하는 분들은 지금 거의 안 계시죠. 그 쇠퇴한 기능을 고집하고 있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저는 뭐 교육을 제안했습니다마는.
서울시는 TBS에 대한 내부 감사도 진행했습니다. 시 감사위원회는 이강택 TBS 대표에게 기관장 경고를, TBS에 대해서는 서면 계약 없이 출연료를 지급했다며 기관 경보를 통보했습니다.
서면 계약 없이 출연료를 지급받았다. 이걸로 또 서울시 감사위원회가 기관 경고 조치를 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명백하게 서울시 시민들의 세금으로 들어가는 것에 반하는 그런 상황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에 대해 이강택 TBS 대표는 계약서를 쓰지 않는 게 당시 관행이었고 감사 내용 보도도 부풀려졌다고 반박했습니다.
이 주의 요구에 세 개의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주의 요구의 주의, 경고, 뭐 요렇게 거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한테 내려졌다는 건 바로 요 아주 경미한 단계인 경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 뉴스공장은 TBS 다양한 프로그램 중 한 프로그램일 뿐이라고 항변합니다.
뉴스공장이라는 특정 프로그램이 곧 TBS는 아니잖아요. TBS가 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생산하는 많은 공적인 콘텐츠들이 있고 공적 역할이 있고 그 중에 하나예요.
지난 6월 지방선거에서 서울시 의회 지형이 바뀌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전체 112석 중 76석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4년 전 선거에서 102석을 점유했던 더불어민주당은 36석으로 크게 축소됐습니다. 서울시 의회를 장악한 국민의힘은 지난 4일 소속 의원 전원 명의로 TBS에 대한 서울시의 재정 지원을 중단하는 내용이 담긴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기존 조례안에는 재단의 기본 재산은 서울시의 출연금과 그 밖의 수입금으로 조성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조례가 폐지되면 TBS에 대한 서울시의 재정 지원이 중단됩니다.
편성권에 관련돼서는 어느 정도는 독립성이 확보됐지만 어떤 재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독립이 안 됐거든요. 근데 재정적으로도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
사이즈 키워라. 이렇게 해서 이제 뭐
TBS 이강택 대표는 새 조례안에 따라 재정 지원이 끊긴다면 TBS는 존폐 위기에 처하게 된다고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결국은 뭐냐면 방송장악, 미디어 장악이라는 문제로 실제로 이런 방송장악이라는 이런 <laughs> 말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시민의 시정 참여 확대, 문화예술 진흥을 위하여
TBS 내부 구성원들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TBS 내 양대 노조가 최근 실시한 이강택 대표의 퇴진 필요성을 묻는 찬반 투표에서는 사퇴해야 한다는 의견이 절반 이상으로 나왔다고 노조 측은 전했습니다.
일단은 노조의 대응이 저는 굉장히 즉흥적이고 아마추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실 그 TBS를 둘러싼 문제의 본질은 김어준의 뉴스공장과 김어준 씨와 관련된 문제들이거든요.
TBS에 대한 서울시의 재정 지원을 중단하는 새 조례안은 다음 달 이후 열리는 임시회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공청회와 토론회, 해당 상임위 등을 거쳐 올 연말 본회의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2024년 1월부터 TBS에 대한 서울시 재정 지원은 중단됩니다. 관건은 유예기간입니다.
어쨌든 시의원이라고 그러면 엄밀하게 토론하고 그다음 1년을 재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는 최소 3년이라고 생각해요. 만약 그런 방향이 정해진다면. 왜 제가 3년 뭐 요 정도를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언론사가 그게 공영이 됐든 뭐 KTV 같은 뭐 국영 이런 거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아마 그게 세계적인 추세인데 대부분의 그 언론사가 상업적인 이윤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있죠.
TBS는 30년 이상 서울 시민들의 곁을 지켜왔습니다.
TBS요? 아, 요즘 좀 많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좀 잘 좀 풀려가지고 뭐 어쨌든 계속 잘 좀 방송 많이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죠 뭐. 그 바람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많이들 힘들어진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바라는 거는 제가 이제 국악 전공자다 보니까 국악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채널이라든지 음악을 많이 좀 방송을 해주셨으면은.